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18년도 2학기에 여러분들과 함께 청소년 복지론을 같이 연구하게 된 박관후 교수입니다. 올 여름은 참으로 무더웠습니다. 그야말로 더위가 맹위를 떨친 그런 한 해였습니다. 이런 더위 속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우리 2학기 때 같이 연구할 과목은요, 청소년 복지론 중에서 어떻게 하면 청소년을 발전시킬 수 있는가 하는 발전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연구하게 되겠습니다. 우선 청소년 복지는요, 청소년은 도대체 누구이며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논의될 수가 있습니다. 청소년 복지는요, 그 국가의 전반적인 복지 수준과 그리고 청소년 정책의 방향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될 수 있고 또 발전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그동안 우리나라 청소년 복지는 주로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다루었으며 또 청소년이나 소외된 계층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심리적, 사회적, 경제적으로 지원하는 사회복지 한 분야로 인식되어 왔다는 점을 기억에 두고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연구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청소년 복지에 대한 이러한 기존의 이해는 청소년의 강점이나 자원으로 보기보다는 문제나 희생자로 보는 일반적인 인식과도 관련이 되는 것입니다. 대중매체가 청소년을 다루는 내용에서도 청소년은 폭력적이거나 또는 약물 중독, 10대 임신, 학교 중퇴, 가출 등의 문제를 갖다가 대상으로 소설하고 다루고 있는 경우가 지배적입니다. 이러한 접근은 사회복지학에서의 청소년에 대한 다수의 관점이기도 한 것은 숨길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청소년에 대한 부정적 조망은 저소득층 가정의 청소년에 대해서보다 더 일반적인 것은 말할 나위가 없는 것입니다.
청소년 복지는요, 사회복지학의 한 분야로서 청소년학의 주요 영역으로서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에 대한 새로운 접근과 내용에 대해서 필요한 시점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때 여러분들과 함께 청소년 복지를 갖다가 다루게 되는 것은 굉장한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본 과목을 들어가면서 먼저 청소년에 대한 이해를 갖다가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여러분들과 연구할 목차는요, 청소년의 정의로부터 현대사회의 청소년의 위치는 무엇인가에 대한 것을 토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청소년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소년이라는 것은 우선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개념이죠. 이 사회적인 개념이요, 도대체 어떻게 역사적으로 정의되고 있는가를 갖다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청소년 복지는요, 산업혁명과 의무교육의 등장으로 시작됐습니다. 산업혁명과 의무교육이라고 하는 것은요, 불과 약 한 200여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전에, 산업혁명 이전에는 농업사회 시대였고요. 또 의무교육 전에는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이런 학교기관이 발달하지 않았죠. 이때 인간의 발달 단계에서 청소년을 고유한 발달 시기로 인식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미친 것이 바로 산업혁명과 의무교육의 등장입니다. 산업혁명은요, 우리 인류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왔지만요, 이에 따라서 우리 청소년기에도 많은 것들이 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청소년의 개념은요, 사회, 문화, 시대적 상황에 따라 상이하게 정의되고 있습니다. 일부 원시사회에서는요, 고유한 통과 의례를 거치면서 성인 의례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한번 제가 그 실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 일부 인디언들에서는요, 성인 의식을 치릅니다. 그 성인 의식이 어떠냐면요, 성인이 되는 아이들 갖다가 전부 다 옥수수밭으로 데려갑니다. 그럼 옥수수밭에 들어가서 뭘 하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바구니 하나를 모든 어린이들에게 줍니다. 이 아이들은 무엇을 하느냐? 길고 넓은 옥수수밭을 지나면서 이 어린아이들은 그 중에서 딱 옥수수 한 개만을 따갖고 옵니다. 어떤 옥수수를? 가장 잘 익고 큰 옥수수를 따오는 그런 행사입니다.
아이들은 이제 골을 따라서 옥수수를 따러 가죠. 갈 때마다 옥수수는 어떤 것은 작아 보이고 큰 거 보고 또 조금 가면 큰 거 있어도 더 큰 것을 따고 싶죠. 결국 이 통관례를 거치게 되면 맨 마지막으로 얻어지는 것은 보잘것없고 작은 것입니다. 왜 이런 것을 하느냐? 인생의 삶에 있어서 욕심은 금물이라는 것을 갖다가 통관 일회 속에 합니다. 각 사회는 사회가 요구하는 것에 따라서 아이들에게 상이하게 적용된다는 겁니다. 일부 원시 사회는요, 이러한 일들이 있다고 제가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례를 얘기했고요. 현대사회는 고등교육이 확대로 해서 재학기간이 굉장히 연장되죠. 이제 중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도 박사과정이 있었고요. 또 직업훈련 기간이 늘어남에 따라 청소년기는 점차 점차 길어지고 있는 현상입니다. 아돌센트는요, 청소년기에 있는 연령층 집단의 의미를 또 심리학자 허리져서 아돈셀레스를 통해 등장한 것은 성숙에 이르다 미숙한 상태를 벗어난다는 과정입니다. 청소년이라는 것은 이제 성숙해가는 과정이죠. 아이에서 어른에 넘어가는 중간 과정입니다. 이제 이 시기를 통해서 미숙한 상태를 벗어나는 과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청소년의 생리적 전이 과정과 생식 기능이 발달되는 시기죠. 그래서 이때는 개인의 생리적 출산이 가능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우선 가만히 보시면요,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있죠? 이게 남성 화장실, 여성 화장실 본 분 계시나요? 없죠. 왜냐하면요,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가진 고유의 성기능을 갖다가 어른까지 작대하는 것임에 반해서 여성과 남성은 다르죠. 생리적 출산이 가능한 시기가 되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여성, 남성으로 구분되고요. 남성과 여성이라는 것은 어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장기 소년 노소에 나타나는 강부의 신체적 변화를 갖다가 우리는 청소년기에 분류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강의의 개념이 된 것입니다. 다음에는요, 젊음은 무엇인가? 후기 산업사회가 시민들에게 높은 수준의 교육적 성취를 함으로써 창출한 새로운 인생 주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이 자율성, 책임성, 권익옹호, 참여, 시민성을 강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인으로서의 전인 과정이며 사회적으로 이제 사회 관계망을 형성하고요. 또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또래 그룹과의 문화를 갖다가 형성한 겁니다. 그래서 또래 문화가 형성되어 있고요. 이러한 양상에 따라서 시기적 특성을 상징하는 전체적인 개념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teenager 하죠. 여러분, teenager라는 것은 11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12 다음에 13, 14, 40, 50 이렇게 나가죠. teen자가 붙죠. 그래, teen자가 붙은 19살까지를 teenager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1950년대 소득 증가와 책임소에 따라 다양한 소비 형태를 중심으로 칭되는 용어가 됩니다. 이제는 청소년들의 소비 문화가 굉장히 발전됐죠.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들도 이들이 사업에 있어서 청소년을 특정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 점차 활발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0대들의 소비 성향, 패션, 음악, 영화 등의 대중문화 양상과 라이프스타일을 함축해 상징하는 호칭을 갖다가 teenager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경우 보면요. 아동, 소년, 10대 미성년자, 청춘기, 사춘기, 젊은이 등의 다양한 용어로 이 호칭들이 혼합되어 사용되고 있죠. 여러분들이 아마 귀에 익숙하도록 들은 용어일 것입니다. 그래서 심리적 발달 접근과 사회적 문화 접근과 청소년 관련 주로 사용되는 용어를 갖다가 adolescent와 youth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다음은요. 법의 정의와 연령 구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개념은요, 시대나 나라에 따라 다양하게 이해되고 있다고 제가 전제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국가 내에서는 법률과 제도에 따라 각기 다르게 규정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청소년의 범죄는 대개 연령을 기준으로 하고 있죠. 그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법적 정의와 연령 구분을 다시 설명드리면 동양에서는 청소년이라는 단어는 등장하지 않지만 그 시기에 해당하는 연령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10대, 20대 이때는 배움과 결혼을 강조하고 있죠. 그 논어 이정편에 나오죠. 나는 나이 15살에 학문의 뜻을 뒀고, 공자님 말씀이죠. 15살에 학문의 뜻을 뒀고, 예기 공례편에서는요. 사람이 태어나서 16년 유라고 하고요. 어릴 유자죠. 이때부터 배우기 시작한다라고 했고요. 20일을 약이라 하여 비로소 갓을 쓴다. 약간 이렇게 하잖아. 갓을 쓰는 나이다 이겁니다.
갓을 쓰는 가이. 그래서 20세를 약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엔 규정에서는요, 15세에서 24세를 영년 집단을 여수에서 범주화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한 연령 6세부터 상한 연령 54세까지 나라마다 다양하게 규정되고 있죠. 여러분 아마 유엔에서 새로 규정된 연령 규정이 있을 겁니다. 65세까지를 청춘으로 봅니다. 전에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이것은 시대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상이하게 법적인 정의도 있지만은 또 일반적으로 불려주는 이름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청소년 관련법상에서 청소년 연령은요, 이렇게 아동복지법, 민법, 소년법 등등에 전부 다 달라지죠. 왜 달라질까요? 이것은 각 기관에마다 편의상으로 운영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청소년 기본법은요, 9세에서 24세 이하인 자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은 19세 미만인 자를 갖다 이용하고 있고요. 아동법조 민법이 각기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청소년과 관련한 연령 규정을 법률마다 다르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이는 청소년 전문 관련가들은 법에 설정한 용어를 정의를 명확히 파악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책 수립과 서비스 제공에 반드시 반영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연령 구분에 각기 다른 것은 바로 정책 수립과 서비스 제공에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달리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제 청소년 발달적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잠깐요. 청소년 발달은요, 먼저 신체적 성적 발달과 인지적 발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체 성적 발달은 조금 전에 나왔죠. 사춘기를 지나서 신체적으로 성장이 급등되고 있죠. 그래서 신장과 체중이 변화되고요. 생식기관이 성숙되죠. 그리고 성적 상징이 발달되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체 성적 발달이 청소년에 미치는 영향은 이러한 영향들이 있겠고요. 인지적 발달은요, 질적, 양적 사회 인지가 발달을 이루게 됨으로 해서요, 자아 정체감이 형성되고요. 그리고 자기 중심으로 사고하는 그런 중심성이 형성되며 이제 주변 관련성을 통해서 도덕성이 발달되고요. 사회적 상호작용에 영향을 미치거나 또는 이것에 영향을 받는 그러한 발달을 이루게 되게 됩니다. 다음에 정서적 발달이 있는데요. 청소년기는요, 사춘기에는 초기죠. 성적 충동을 강하게 경험하고요. 이때는 성격이 일관성이 없고 불안정한 정서를 갖다가 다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청소년 중기에 들어서게 되면은 이때는 이제 시기적으로는 중학교 말부터 고등학교까지가 바로 요쪽이 되는데요. 청소년 중기쯤 되는데 이때는 자아의식이 높아지죠. 그리고 사회에 대해서, 기성세대에 대해서 비판적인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소년 이제 후기가 되면요. 이때는 바로 대학교 학생 시기가 되는데요. 사회적으로 안정적인 방향으로 정서를 경험함으로 해서 드디어 이제 성인으로서의 자격을 어느 정도 구비하는 그러한 단계가 된 것입니다. 이제 사회적 발달을 보면요. 사회적 친구 간 우정에 대한 강한 의무감이 생기게 되고요. 그래서 또래 집단에 대한 동조성이 생기죠. 이때 이제 또래 집단이 되면은 부모님보다는 친구를 갖다가 더 의존하는 그런 성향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영성적 종교적 발달을 갖다가 이렇게 되는데요. 이 청소년기에는 이제 이런 영성적 종교적 발달 개념을 이해하게 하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의 인생관을 정립해 나가야 되고요. 삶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서 이제 이를 세우거나 이해하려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교적 통찰도 가능하지만 반면에 종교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나타내기도 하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자, 다음에는요. 청소년에 대한 3대 접근 방법입니다. 도대체 청소년들에게 우리가 가까이 하려면 어떻게 접근해 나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청소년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이제 진전되어 왔죠. 그리고 청소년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한 접근 방식도 다양하고 많은 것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을 어떠한 존재로 정의하는가와 청소년의 사회적 지위에 따라서 청소년에 대한 접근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세대론적 접근, 기능주의적 접근, 하위문화 접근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내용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대론적 접근과 기능적 주의 접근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면요. 먼저 세대론적 접근입니다. 세대 이론에서는요, 청소년 변화가 도대체 어떻게 변화되는가를 그 과정을 갖다 이해하고요. 그 특징으로 반항하고 일탈하고 새로운 관계 형성과 같이 현상이 나타난 그런 시기로 여기고 있습니다. 할은요, 청소년은 어린이에서 성인으로 나가는 발달 과정에 있는 집단으로 혼란과 불안정 속에 살아가고 있는 미숙한 세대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살아갈 존재로서요, 개인의 발달과 발전을 이루는 그런 시기로서 사회 발전에서 성숙한 집단이 성인의 보호를 받아야 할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미드는요, 청소년 문제가 어느 사회 또는 시대에서나 보편적인 것은 아니라고 봤고요. 세대 간 경험이 분화된 후 나타나는 근대적인 현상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청소년을 성인으로 나아가는 삶의 단계에서 규정하는 점에서 초기 심리학 접근과 유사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새로운 접근의 한계로서는요, 동일한 시기에 태어난 비슷한 시기를 살아가는 소년들이 겪는 삶에 대해 연구 초점을 맞추고 있으나 그들이 사회적 공간적 위치에 따라서 서로 다른 경험을 겪는다는 것을 갖다가 간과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같은 시기라고 하나 그들은 사회적으로 지역에 따라서 또는 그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전부 다 경험이 다르죠. 그래서 청소년은 또 하나 두 번째 문제는요, 청소년들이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주체라는, 즉 그들이 능력을 갖다가 가소평가하는 그러한 한계를 갖다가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기능주의적 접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능주의 이론 마찬가지로요, 청소년기를 어린이에서 어른으로 가는 질풍노도의 시기로 인식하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이것은 세대론적 관측이 일정하죠. 질풍노도의 시기라는 것입니다. 어린이에서 어른으로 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역할 변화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기능주의적 접근의 특징입니다. 최초의 사회화 과정인 가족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무엇보다도 가정에서의 가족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차적 사회화 과정을 거치면서 부모 역할은 국가 및 다른 제도로 이동되죠. 학교도 있을 것이고요. 이웃도 있을 것이고요. 또 교회도 있겠죠. 또는 뭐 다른 직장도 있을 것이고요.
여러 사회제도가 조화를 이루지 못할 때 청소년은 요구받는 바를 수행할 수 없다는 갈등과 아노미를 경험하는 것이죠. 아노미는 뭡니까? 아노미라는 것은 어떤 상황에 혼란스러워지는 상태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갈등과 혼란을 갖다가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능적 접근의 한계를 보면요, 1960년대부터 70년대 여러 가지 사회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사회 현상에 대한 설명력이 떨어지면서 비판이 이곳저곳에서 제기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청소년 범죄의 경우 사회에 실패했다고 치부하는 것은 청소년의 주변화 가정에서 산출되는 일반 본 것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하위문화의 대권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위문화란 뭘까요? 제가 여러분들 이제 문화를 갖다가 제가 연구하는 문화 전문가로서 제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하위문화라는 것은 주류문화가 있죠. 우리 한국 사회 전체 문화를 주류문화라고 본다면 그 주변에 특정한 부분, 일부분인 아줌마 문화, 학교 문화, 청소년 문화, 노인 문화 등등 이렇게 어느 일부분 또는 특정한 부분을 문화를 갖다가 우리는 하위 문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위 문화의 접근으로서는요, 첫째, 기성세대에 대비되는 하위 주체로 청소년을 보는 겁니다. 청소년은 주류 문화가 아닌 일부분이 문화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청소년 집단을 성인의 억압에 저항하는 하위 주체로 규정하는 것이고요. 훈육의 대상이 아니라 기성세대와 다른 문화를 생산하는 문화 생산자로 정의하는 것입니다. 청소년은 문화의 생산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소년에게 주체의 위치를 부여하고 기존 문화에 저항하는 청소년의 특성을 발굴했다는 큰 의의를 가지나 동일한 시대와 장소에서 살아가는 청소년이라 하더라도 그들이 경험한 바의 차이가 있음을 간과했다. 아까와 똑같죠. 이러한 한계를 갖다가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세대적으로요, 계급적 차원을 결합시킨 하위문화의 관점에서 청소년을 바라보았다는 것이 이것이 또 하나의 특징이고요. 청소년 집단 내에서 사회적 권력구조가 재생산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의의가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 청소년은 니콜 학생이죠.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교를 가죠. 그래서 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을 갖고 있고요. 그러나 한계는요, 청소년 개념이 형성되기 시작한 시기부터 현재까지 선택과 배제의 양상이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간과하고 있다는 것이 한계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마지막으로 청소년 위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알아보면요. 먼저 네 가지 차원에서 먼저 생물학적 차원과 공간적 차원, 역사적 차원, 사회적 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학적 차원은요, 청소년 개인의 신체적 특징, 즉 신장이나 외모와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청소년들은 각 연령 시기별로 외모와 신체가 다르게 보여야 하며 성별에 따라 구별되고 같은 성별로도 다양하다는 것이고요. 또 공간적 차원, 역사적 차원, 사회적 차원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회적 차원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차원이죠. 청소년들이 살고 있는 사회적, 경제적 지위에 관련하여 볼 때 청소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겠죠. 다음은 현대사회 시민 청년의 특징은요, 디지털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컴퓨터 기술에 대한 경험과 그 속에서 생활하는 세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988년 이후를 갖다가 인터넷 세대라고 하죠. 이 시대는 디지털 시대로 했어요. 아날로그 시대는 굉장히 대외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넷 세대라는 것이 있죠. 넷 세대라고 하는 것은요, 표현과 발견, 자기개발의 갈망, 이런 것들을 나타내게 하고요. 영리하고 자기 의존적이며 분석적, 표출적, 창조의식이 많고 다양성 수행적 사회의식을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시민 청소년으로서의 또 의미가 있는데요. 시민적 생활을 하고요. 또 시민적 관여를 갖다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민 청소년의 시민성 모여들은요, 달턴과 베네트 같은 분들이 이야기했는데, 이것은 여러분들 전과 시간에 보다 세부적으로 여러분들과 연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민이죠. 디지털 문화와 가치를 구하는 세 가지 주요 구성요소는 참여와 불화클라조, 청소년 간의 디지털 소통의 힘을 점차 인정하는 것으로서. 자, 요 재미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 전과 시간을 통해서 세부적으로 같이 할 텐데요. 그리고 콜레만 같은 경우는 온라인 활용 청소년이 두 가지 e-citizenship을 갖다가 유형으로 해서 관리와 자율적인 e-citizenship으로 나누어 설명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이로써 제 첫째 시간에 청소년에 대한 우리가 이해를 갖다가 알아보았습니다. 청소년은 어떠한 존재고 무엇으로 분류되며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갖다가 살펴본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더운 날씨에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